안녕하세요, 스탁워커입니다. 95번째 영상이네요. 멤버십 문의는 게시글과 댓글에 있으니까 언제든 문의 주세요. 자, 어제 CPI 발표가 있었어요. CPI 중요했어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번 CPI는 예상치보다 올라갈 수도 있다, 물가가 생각보다 안 잡히는 것 같다라는 우려들이 있었고, 기사들도 많았고, 연준 이사들의 발언 인터뷰도 꽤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거 때문에 조금 높게 나오고 조정이 시작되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무난하게 예상치를 부합해서 모든 지수 근원이랑 헤드라인 다 부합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되게 웃기죠? 2년물, 가장 이 CPI나 물가에 예민하게 반응한다는 2년물 금리가 어때요? 쭉 내려갔다가 끝에 살짝 올라왔네? 왜 그랬을까? 부합했네. 맞네 하면서 쭉 떨어졌다가 올라갔어. 이게 좀 웃기단 말이야. 그쵸? 이게 왜인지가 좀 중요해. 이걸 알아봐야 돼. 그리고 대선 때부터 다시 쭉 올랐어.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이것도 알아야 돼. 그치? 트럼프 때문에 내려가던 금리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었거든. 그래서 CPI가 좀 잠재워주나 보다 했는데 아니었어. 자, 왜 그랬을까? 세부 지표 또한 좋았어. 매파 닐 카시카리, 아니, 오타야, 카시카리야. 카시카리 총재도 진짜 매파거든? 인플레이션 걱정 많이 한 사람이야. 근데 뭐래? 이 사람 투표권 없는 사람이지만 굉장히 좋게 말해줬어. 뭐래? 인플레이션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확신이 있대. 임금 좋았대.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세부 지표 다 좋았대. 주택은 후행 지표라 좀 있으면 내려갈 거고. 그래서 내려갔어. 10년물도 내려갔어. 근데 왜 올라갔어? 특히 뭐가 더 많이 올라가? 둘 다 올라갔지만 10년채 금리가 더 올랐어. 이게 무슨 뜻일까? 자, 여러분 2년물과 10년물. 10년물은 벤치마크 수익률이랬어. 제일 중요한 거랬어. 그냥 말 없이 금리가 올라갔어. 그럼 10년물 국채금리 말하는 거랬어. 근데 10년물 국채금리가 의미하는 바가 하나 더 있죠. 뭐? 미국의 장기 성장률을 말합니다. 이해돼요? 2년채는 그냥 기준금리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니까 떨어지고 조금 올라갔어. 뭔가 걱정이 있었지. 하지만 10년채는 뭐야? 떨어졌다가 올라갔어. 그러니까 뭐야? 인플레가 안정되는 방향이네. 이러면 장기 성장률도 좋겠는데? 라는 심리에서 올라간 거라고. 이거 이해됐어? 조금 어렵지? 10년물은 기준금리도 따라가지만 기준금리는 결국 뭐와 관련돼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장기 성장률과 관련이 있다 그랬잖아. 그쵸? 그래서 2년채는 기준금리만 반영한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떨어지고 조금만 올라갔고 얘는 장기 성장률도 반영하기 때문에 쭉 다시 올라갔다고 봐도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좋다는 뜻이야, 사실은.
그리고 금리도 어때요? 여러분 보시면 이게 current야. One day before, one week, 한 주 전, 한 달 전. 지금 4.75거든요, 여러분. 4.5에서 4.75 미국 기준금리. 왜? 5.5에서 두 번 내렸고 한 번에 50bp 내렸고 그 다음에 0.2 25bp 한 번 더 내렸지. 그래서 4.75거든. 범위가 주어지면 미국 거는 뒤에 걸로 읽는다 했어요. 자, 근데 보세요. 점점점 쭉 떨어졌어. 떨어진다는 뜻이 뭐야? 45bp 한마디로 12 보면 여기 이게 좀 헷갈릴 수 있지만 2024년 12월 18일이야. 순서가 조금 다르죠. 외국은 나라마다 다 달라. 헷갈려. 12월 18일에 18일에는 Fed FOMC 미팅에서 금리가 너 47, 4.75 있을 것 같아? 4.5%에 있을 것 같아? 물어봤는데 점점점 최근으로 올수록 어떻게 된다? 쭉 떨어지다가 올라갔어. 그러니까 뭐야? 가장 최근 현재 반영된 걸로 봤을 때는 12월 FOMC에서도 25bp를 한번 내린다고 본 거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오케이, 됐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CPI가 잘 나와서 기준금리 하락한다고 본 거야. 됐지, 여기까지? 응, 좋은 거잖아. 근데 왜 올랐냐고? 시장이 관심 갖는 게 달라서 그래. 어디야? 바로 여기야. 트럼프 때문이야. 이 아저씨 때문이야. 자, 행정부 인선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내각이 구성되고 있어요. 근데 좀 이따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어제 나왔던 거 뭐야? DOGE라고 하죠. DOGE. DOGE, Department. 그래서 원래 여러분 미국은 거의 Department of로 시작하기 때문에 모든 게 거의 다 DO로 시작해. 근데 이제 Government Efficiency, 정부 효율부. 그래서 이걸 굳이 또 DOGE로 이렇게 가더라고. 참 이게 맞춘 걸 수 있겠지만 이렇게 또 우연하게 나왔어요. 여기에 누구? 머스크와 라마스와미라는 뭐 비즈니스맨이야. 됐어요. 트럼프는 맨해튼 프로젝트라고 했어요. 맨해튼 프로젝트가 뭐예요? 영화 오펜하이머에 나왔었죠. 나치에 맞서서 가공할 무기, 즉 핵무기를 개발하는 엄청난 프로젝트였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지금 이 정부 효율부를 띄워주고 있다. 근데 여기서 앨런 머스크가 뭐라 했냐면 연방 예산이 지금 여러분 2조, 2조니까 아마 7조 달러 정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 8, 7.8, 7조, 8조 정도. 1경 조금 넘는 건데 여기서 뭐 하냐면 미국 정부의 예산의 3분의 1, 2조 달러를 깎는다고 그랬어요. 2조 달러. 아, 6조인가? 아, 뭐 헷갈리냐? 어쨌든 2조 달러라는 게 3분의 1이야. 정부의 예산의 3분의 1을 자른데 구조조정이죠. 여러분, 일론 머스크 이거 잘하죠? 언제 봤어요? 트위터 인수하고 나서 들어가서 막 싹 다 자르고 비용 쫙쫙쫙쫙 줄이고 불필요해 불필요해 너 나가 이러는 거 잘하잖아. 그 라마스와미는 연준도 줄여버린대.
그러니까 뭐야? 공화당, 미국 공화당이 주장하는 게 항상 뭐야? 작은 정부, small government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어제 이슈가 엄청 많이 했어. 오늘까지. 그 다음에 충격적인 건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제일 파격적인 건 이게 피트 헤그세스라고 하죠. 이 사람이 뭐 했냐면 폭스뉴스 진행자예요. 뉴스 진행자를 국방부 장관에 앉혔다니까? 물론 여러분, 이 사람은 참전 용사고 좋은 커리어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령까지 하고 전역, 메이저까지만 하고 전역한 사람이에요. 소령 출신이 국방부 장관? 웃기죠? 근데 여러분, 이건 있어. 아니, 뉴스 진행자가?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는요, 문민정부라고 하죠. 군을요, 보통 누가 통수해? 그러니까 이거 복잡한데 국방부 장관은 여러분, 그래서 보통은 군 출신이 아니라 민간인 출신이 많이들 한다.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다. 그래서 어떻게 여자가 국방부 장관을, 그런 개념이 없는 거야. 왜? 문민 통제. 한마디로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군인 출신이 국방부 장관을 하면 안 돼. 왜? 그럼 걔네가 똘똘 뭉쳐서 과거 하나회처럼 쿠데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야. 그래서 정부가 민간인이 앉혀서 컨트롤하는 거고요. 그리고 너무 복잡하지만 여러분, 국방부 장관은요, 군정을 하는 사람이에요. 군의 정치, 인사, 오케이? 정부, 국회, 뭐 의회, 미국 같은 의회 대응, 의회를 맡아서 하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전투는요, 국방부 장관이 하는 게 아니라 합참의장이 하는 겁니다. 이걸 군영이라고 합니다. 군정과 군영이 나뉘었다. 국방부 장관은 군정을 한다. 군의 정치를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문민 통제 원리에 의해서 민간인이 하는 거다. 여기까지는 오케이인데 폭스뉴스 진행자라는 게 조금 충격적인데 이게 뭐냐면 폭스뉴스는요, 여러분, 미국의 몇 없는 보수 언론이라고 보면 됩니다. 한국에는 조중동이 너무 세잖아. 한국에는 진보가 약하잖아, 언론이. 하지만 미국은 어때요? 조중 보수가 훨씬 약하고 대부분이 다 진보 언론사라고. 신기하죠? 결국 이게 뭐야? 다 트럼프 예스맨들이야. 조금 길대. 그러니까 한번 쉽게 말하면요. 여러분, 트럼프 1기 때 전문가들을 나름 앉혀놨어. 뭐 폼페이오 같은 사람. 그랬더니 뭐야? 트럼프 말을 안 들어. 머리가 너무 큰 거야. 대가리가 커. 그래서 트럼프가 빡쳐갖고 막 싸우고 막 그래서 내보내고 해서 거의 1기 때 사람들이랑 트럼프는 진짜 거의 다 싸워서 없습니다. 지금 아예. 싸그리 없어요. 다 쌩깠어. 그러면 돼. 언팔했어 둘이 막. 그런 상황이라서 이번에는 야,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전문성 떨어져도 되니까 그냥 내 말 잘 듣는 놈들 들어와. 내가 시키면 그냥 무조건 할 사람들. 이 분위기에 플러스 오늘 새벽에 뭐가 있었어요? Red sweep이라고 하죠.
어때요? 여러분? 미국 하원 의원은요 435석이 있거든요. 근데 218을 먹었어요. 더해봐. 뭐 나와? 436 나오죠? 곱하기 2 하면? 이해돼요? 과반을 먹었다는 얘기 한마디로. 여기 나오네. 218 seats for majority. Majority가 majority party 그럼 다수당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하원, 상원을 다 공화당이 먹었어. Red sweep이라고 합니다. 싹 쓸었다는 게 sweep이 쓸었다는 거니까 결국 여러분 뭐예요? 의회마저도 공화당, 한마디로 뭐야? 트럼프가 있는 공화당이 먹었기 때문에 야, 이거 통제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시장이 하기 시작했다. 웃기죠? 트럼프가 당선돼서 좋다고 올리더니 이제는 또 갑자기 우려를 시작하기 시작했다. 제가 봐도 큰 우려다 이거는. 통제가 안 될 것 같거든. 물론 공화당에 있는 사람들이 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민주당보단 낫겠죠. 그래서 여러분 결국 뭐가 됐냐면 지금 금리 수준이 막 엄청 낮은 건 아닙니다. 옛날 제로금리 이런 거 아니니까. 유동성은요. 보통 유동성 지표 몇 개 있지만 M2를 가장 많이 보는데 그것도 갖고 올 걸 그랬나? 어쨌거나 지금 금리 수준에서 풀린 유동성은요. 많은 편은 아니야. 그래서 뭐예요? 다 올랐지만 지금은 이제 서로서로 경쟁해. 자, 여기서 트럼프 당선됐죠? 비트코인 쫙 올랐어요. 근데 트럼프 당선되고 어때? 오히려 금은 떨어지고 있어. 비트코인과 금, 달러와 반대로 가죠. 달러가 많이 풀리면 인플레이션이잖아. 그러니까 금이나 비트코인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결국 뭐예요? 비슷한 성격인데 그 중에서 비트코인은 트럼프가 좋아하고 오케이를 했었던 자산이죠. 그러니까 얘가 올라가는 거야. 금은 솔직히 말해서 선반영했고 미니 많이 올라갔어. 그래서 이 둘 중에서 비트코인이 더 많이 가고 있는 거야. 경쟁 관계가 돼버렸는데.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돈이 한정적이야. 그러니까 그 중에 선택해야 돼. 금과 비트코인 중에 시장은 트럼프가 밀어줬던 비트코인을 선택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을 거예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일론 머스크 말 안 해도 되죠? 트럼프한테 착 달라붙었고 붙자말자 쫙 올라갔어. 근데 반도체 섹터 어때? 오히려 며칠 오르다가 떨어지고 있어. 왜? 반도체는 트럼프가 좋아해요? 뭐 그런 말은 없어. 따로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건 없죠. 근데 반도체는 무슨 걱정이 있는 거야? 미중 무역 분쟁이 있을 때 미국이 가장 즐겨서 가장 치명적으로 뭐 파이널 블로우 날릴 수 있는 무기가 반도체란 말이야. 왜? 중국이 반도체를 잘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도 반도체들이 그렇게 주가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우려하고 있는 것이다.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시장은요, 어제 CPI 있고 오늘도 PPI 발표 있죠. 근데 CPI, PPI 중에서 당연히 PPI보다 CPI가 중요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생산자 물가지수가 중요해요. 근데 이미 어제 트럼프 내각 뉴스로 CPI 끝났지. 오늘 PPI도 내가 봤을 때 별 효과 없어. 결국 시장이 걱정하는 건 뭐야? 트럼프 내각이 점점점 인선이 발표될 때마다 어때? 금리가 올라가죠. 왜? 소득세 없앤다 그랬거든. 그 대신 그만큼 펑크 나는 거 관세로 뜯는다 그랬어. 전 세계 국가들한테 20%, 중국은 60% 이렇게 때린다 그랬어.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뭐 그냥 offset 뭐 상쇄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물음표 써놨죠. 이게 왜 그러냐면 공화당 사람들이고 민주당 사람들이고 다 정부 지출 감소 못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적자 재정이라고 하죠. deficit. 항상 적자. 정부 재정이 적자가 나. 그래서 부채가 계속 늘어. 시장은요, 이걸 걱정하는 거예요. 아니, 트럼프가 말하는 경제학 이 말이 있어요? 없어. 트럼프가 처음 만들어낸 거야. 소득세 없어지고 관세로 그걸 한다고? 그러면서 정부 지출은 3분의 1을 줄인다고? 이게 될까? 과연? 이라는 의심을 가지면 어떻게 돼? 사람들은 금리가 올라갈 거라 걱정하는 거죠. 보통 공화당 사람들, 레이건도 그렇고 부시 때도 그렇고 정부 부채 많이 늘려놨죠? 왜요? 정부가 국민들한테 걷는 세금을 줄이면 그걸로 법인세 깎아주고 부자들 세금 깎아주면 그걸로 소비를 많이 할 거 아니야? 그럼 사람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게 될 거 아니야? 그럼 결국은 정부 지출이 늘 것이다. 이런 논리를 펼쳤는데 정부 지출이 떨어지는 건 확실하지만, 아니, 정부 수입이 감소하는 건 확실하지만, 아, 죄송해요. 다시 말해줄게. 세금을 깎아주면 정부가 들어오는 revenue, 그러니까 정부의 수입은 확실히 줄어. 그치? 확실히 줄어. 근데 그 다음에 돈이 돌고 돌고 돌아서 더 잘 돼서 들어올 확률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부시는 전쟁도 했고, 뭐 레이건도 당연히 냉전에서 많이 썼고, 결국 그래서 세금은 깎아주어서 세입이 주는데 정부 지출도 못 줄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 정부 빚이 확 늘죠. 부시 때가 좀 심각했죠. 이라크 전쟁까지 해서. 그래서 상승이 오고 있는 거야. 근데 금리 결정의 원래 키 팩터는요, 물가예요. 물가가 안정되면 금리도 내려갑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어떤 거야? 트럼프가 훨씬 더 금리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 제가 시중금리라고 했죠? 기준금리가 아니라 기준금리는 FOMC에서만 결정되는 거죠. 근데 물론 물가 같은 거나 트럼프 같은 거 보고 그 다음에 기준금리를 정하겠지만 실시간으로 바뀌는 건 뭐야? 2년째, 10년째, 뭐 회사채 이런 거 같은, 뭐 지방채 같은 뭐예요? 시중금리들. 시시각각 바뀌는 그 금리들의 영향을 받고 있다. 지금 이해됐어? 물론 시중금리들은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아. 하지만 FOMC는 뭐 한 달 혹은 두 달마다 있어. 그러니까 그럼 그동안 어떻게 돼? 시중금리가 반영을 미리 해버린단 말이야. 얘는 실시간으로 반영하게 됩니다.
시장의 우려는 red sweep. 아까 말했죠? 그 다음에 트럼프 yes. 아, 이러면 이거 못 말리는 거 아니야? 진짜 트럼프 이번에 막 나가는 거 아니야? 아, 조금 무서운데? 저는 여러분, 저는 진보적인 사람이지만 한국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씩 돌아가면서 여당과 야당이 바뀌면서 하는 게 가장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지 않나 싶어요. 네, 두 번 연속 빡셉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 이미 시작했거든요. 12월 초까지는 혹은 11월 말까지는요. 전 지금 조정장 시작이라고 봐요. 조정이 올 거라고 봐요. 근데 이 조정이 뭐 계속 가겠어? 아니야. 언제까지? 제가 봤을 때 연말 랠리는 올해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논리로? 지금 걱정하고 있잖아. 아, 근데 그거는 당선되고 그때 뭐 어떻게 할지 모르지. 그때 가서 보자. 라면서 연말 랠리 일단 한번 쫙 끌어올리고 그 다음 가서 걱정하자라는 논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왜? 시장은 항상 이렇게 합리화한다. 에이, 설마요. 왜? 트럼프 당선됐을 때 좋아했잖아. 근데 지금 트럼프가 내각 발표하니까 어때? 걱정하잖아. 똑같은 상황 같고. 이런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정을 좀 하다가 연말에 분출을 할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유동성 수준에선 다 경쟁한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결국 순환매가 뭐예요? 섹터마다 돌아가면서 오르는 거. 지금은 코인인 거야. 그다음 뭐 테슬라랑 코인이었던 거야. 이제는 제가 봤을 때 다시 반도체로 올 거다. 그게 언제? 요거 본다. 그리고 금은 제 생각에 너무 빠져있는 수준이다. 그래서 저희는 어제부터 분할 매수 시작했습니다. ETF로 3배짜리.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조정이 오니까 현금을 최대한 최대한 많이 모아놓는 게 가장 좋은 현명한 선택. 함부로 사면 안 돼, 지금은 일단. 근데 이것도 중요하죠. 아, 언제 조정 계속 올 것 같은데? 더 빠질 것 같은데? 더 빠질 것 같은데? 하다 못 들어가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은 연말 랠리 못 끼면 정말 슬퍼진다. 요 슬로건 아실 거예요. 못 참겠다 바꿔보자. 정말 많죠. 이거는 제가 역사 공부를 많이 하니까 정치 외교학과 나오기도 해갖고 정말 많이 보죠. 뭐 프랑스 대혁명도 마찬가지인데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뭐냐면 못 참겠어 바꿔보자. 바이든 너무 못했어. 솔직히 제가 봐도 더럽게 못했어. 솔직히 말해서 백악관 가서 뭘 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바꿔보자 했는데 이제 트럼프로 바꾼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사람이 더 최악인 거야. 너무나 많아, 역사에. 정말 많아. 지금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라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당선되고 나서 트럼프는요, 2년 동안 정말 혼란과 파국, 별별 일이 다 있을 것 같아요. 미국도 정말 이 엄청난 소용돌이, chaos, turmoil 많이 빠질 것 같고요. 결국 중간 선거 때 어느 정도, 제가 봤을 때 중간 선거 때는요 비슷비슷할 것 같아. 5대1 것 같아. 그때까지 망가지진 않을 것 같아. 근데 언제냐면 트럼프 3년차 4년차 때 별별 스캔들과 비리 별거 별거 다 나올 겁니다. 장담합니다. 지금 한국이랑 비슷한 지경까지 갈 거라 봅니다. 그래서 그때 조심해야 되는데 주식시장은요, 그거 너무 머나먼 얘기잖아요. 그치? 그래서 지금 단기간, 우리 제가 옛날부터 공감하는 말이 있는데 윤지호 센터장에서 뭐라 했냐면 한 박자 앞서 나갈 필요도 없어요. 반 박자만 앞서 나가면 돼요. 뭐? 지금은 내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나 관심 없어. 언제까지? 연말 랠리까지만 일단 보자는 거야. 그래서 연말 랠리까지는 지금 조정 조금 왔다가 연말로 갈수록 분출 한번 하고, 그래 좋겠지. 야 트럼프 그래도 뭐 마 잘하겠지 마. 일단 당선되면, 그러니까 정부 잡고 그때 하는 거 보자. 일단은 지금 뭐 올리자. 왜? 여러분 월가에도 어떻게 그랬어? 연말에 올려야지 팔고 뭐가 온다고? 자기네가 인센을 받는다고 그랬죠. 이해돼? 주가를 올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주가 수익률 좋았습니다 하고 연말에 랠리 쫙 올리고 연말에 정산 인센티브 받는다고. 그 논리 크다고. 진짜 커. 여러분이면 안 그러겠어? 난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 3월부터 시작한 계좌가 잘 됐죠? 올해 수익률 140% 돌파했습니다. 이번 달 멤버십 한 분 나갔다. 딱 한 분 나갔다. 그래서 지금 이런 내용들 제가 실시간으로 다 교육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보시고, 그래서 3개월 이상 했는데 만약 제가 멤버십 환불해드린다. 아직까지 한 분도 안 해드렸다. 여러분 계좌에서 여러분이 굴린다. 궁금하시면 5만원으로 일주일 체험해봐라. 사기 걱정도 없다. 그래서 이해되시겠어요? 이상 스탁워커입니다. 언제든 문의 주세요. 게시글과 댓글에 있습니다. 안녕.